어, 그런 건가요? 네, 아유,
네.
아, 하셨어요, 앞에.
세상에.
예.
네, 아, 아, 이미 하셨어요?
네.
네네.
아, 네. 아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꿈에 대한 이야기와 어, 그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이 자리에서 영웅이라고 어, 감히 어, 있는 것은 사실 굉장히 송구스러운 일이지만 어, 서로를 격려하고 어, 또 정말 축하하는 자리라는 생각에서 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꿈을 꾸고 향해 가는 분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마 여기에 계신 영웅분들도 그러실 것 같습니다. 어느 일정 부분에서는 꿈을 이루신 분들이기도 하지만 역시 또 다른 꿈을 향해서 가고 계신 분일 겁니다. 어, 저도 역시 꿈을 향해서 가고 있는 한 사람이고요. 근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삶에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밸런스 잡기입니다. 밸런스에는 여러 가지 밸런스가 있을 텐데요. 일단 관계의 밸런스. 저는 배우이기도 하지만 집에 들어가면 누군가의 딸이기도 하고 동생이기도 하고 누군가에겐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런 밸런스, 관계의 밸런스가 잘 맞으면 건강한 자아를 형성하는 데 굉장한 도움을 얻습니다. 그리고 또 일과 휴식과 사랑과 어, 나눔, 이런 모든 것들을 에너지와 시간의 분배, 그 밸런스를 맞춰야 합니다. 내 에너지를 모으기도 하고 흩을 줄도 아는 그런 밸런스를 맞춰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밸런스입니다. 근데 이 밸런스 중에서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밸런스는 바로 영과 혼과 육의 밸런스입니다. 어, 사실 꿈을 쫓다가 그 꿈을 만나게 되더라도 정말 행복한지에 대해서는 또 다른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을 이루면 아, 저 사람은 성공했다라고 얘기하지만 성공은 절대로 객관적일 수 없습니다. 저 사람은 성공했어 라고 하지만 그 사람은 정작 나는 성공하지 않았어 라고 할 수도 있고, 저 사람은 분명히 행복할 거야 라고 얘기해도 저 사람은 분명히 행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 나입니다. 어, 저도 사실 요새 그 어, 가야금을 많이 하면 직업적인 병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고 아마 다 있으실 텐데요. 어, 어, 디스크가 다 일, 이, 삼, 사 번이 다 튀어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힐을 신냐 마냐를 정말 실갱이를 저기서 한 몇 분 하고 왔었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몸에 했던 것들은 작용 반작용처럼 반드시 몸은 복수합니다.
이십 대 여러분들 몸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특히 여성분들 다이어트 하신다고 무조건 굶으시거나 이런 얘기는 굉장히 제가 많이 했었기 때문에 어, 다음 이 시간에 깊게 얘기하기도 하, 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 소중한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과 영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 사실 몸은 다치거나 이렇게 뭐 이렇게 디스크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든 알게 됩니다. 통증도 있고 뭐 우리는 건강검진도 하고 체중계에도 올라가기도 하고. 근데 육이 그런 거는 볼 수가 있는데 영혼은 정작 가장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가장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하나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영혼 케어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영혼 케어를 나는 하고 있다. 나는 영혼이 건강하다, 튼튼하다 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 역시도 장담할 수 없는 상태이고 그런 상황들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차별적으로 뉴스나 미디어에서 우리가 듣고 싶지 않아도 슬프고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뉴스들을 매일 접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들은 낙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선과 악이 그대로 선과 악으로 백과 검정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회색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잘 분간이 안 됩니다. 어떤 회색이 어떤 백색이 어떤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분별력이 우리 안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서 영혼을 케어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사실 저에게도 가장 큰 화두이기도 합니다. 어, 그 몇 년간 저에게 가장 큰 화두이기도 하고, 어, 사실 저는 음, 기도와 묵상을 여러분들께 권면하고 싶습니다. 어, 종교가 없으시더라도 명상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 세상이 정말 혼탁할 때 같이 돌면 그 세상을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나는 멈추고 가만히 있어야 돌고 있는 세상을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을 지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영혼도 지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데미지를 입었을 때, 아, 내가 이런 데미지를 입고 있구나. 나는 마음에 지금 상처를 받았구나. 내 영혼이 고갈되고 있구나라는 건 누구보다 자기가 점검해야 됩니다. 정기검진 하듯이. 어, 그런데 매일매일 그런 작업을 해내지 않으면 결국에는 눈이 쌓여서 소복히 조용히 내린 눈이 가지를 부러뜨리고 지붕을 무너뜨리는 것처럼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기도와 묵상을 또 하시면 좋아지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객관화 시키는 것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어, 자기를 객관화 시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를 냉정하게 평가하고 지금의 현 상태를 보는 것, 그것은 정말 중요한 일인데요. 저도 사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제가 하는 요새 훈련 중에 하나는 어, 저의 감정을 아주 객관적으로 보는 겁니다. 누가 만약에 제가 지금 친구와 싸웠어요. 저를 너무 열받게 하는 친구예요. 매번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요. 어, 그거는 정말 현상이죠. 그럼 일 차적으로 저에게는 분노가 일어납니다. 정말 미쳐 활짝 뛰어버리겠다. 미쳐버리겠다. 죽을 지경이다. 이런 어, 감정이 일 차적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럼 이 차적으로 저는 바로, 이건 저의 의지입니다. 의지의 이하늬. 아, 이 화는 어디서 오는 걸까? 내 마음에서 오는 걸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화가 날까? 나는 왜 화가 날까? 저 사람의 행동 때문인가? 나의 트라우마 때문인가? 저의 저 사람의 화를 내가 받을 대가가 있는가? 라는 아주 많은 생각들을 순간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 객관화의 이 훈련을 하다 보면 놀랍도록 어, 현저하게 우리는 감정에 속기 때문에 하는 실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좋은 감정들보다 나쁜 감정들, 특히 화가 조절이 안 되면 모든 관계나 많은 것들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어, 이것은 한 가지 팁으로 알려드립니다. 누군가와 어, 갈등이 일어났을 때 꼭 I sentence를 사용하십시오. 네가 그랬잖아. 너 때문이야. 너는 왜 그래? 가 아니라 나는 너가 그래서 내 마음이 지금 그래. 나는 그런 것 같은데 너는 어때? 라는 I sentence로만 의지를 가지고 하시면 훨씬 감정 컨트롤을 할 수 있고 자기를 객관화시키는 것에 용이해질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간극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우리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또 우리 꿈에 훨씬 더 가깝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셀프 컨트롤, 사실 저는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마지막 열매는 삶의 여러 가지 열매들 중에서 마지막 맺는 열매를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는데요. 자기 통제 능력. 어, 이 와중에 서장훈 씨, 네. 셀프 컨트롤 하고 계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셀프 컨트롤에 대해서, 네. 통제하고 계시나요, 요새?
사랑이 되게 많으신 분이네.
아, 예전에는 제가 어렸을 때는 셀프 컨트롤 잘 안 됐었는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조금 더 제 자신을 통제하고 좀 셀프 컨트롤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노력하고 어떤 것이 셀프 컨트롤이 안 되셨는지.
예전에는 뭐 여러 가지 그 뭐라
네, 뭐 화해, 그렇죠. 누가 뭐 말하지 않아도, 네네.
화가 많이 나고 그랬었는데 특히 운동할 때 심판들이 파울 안 불어주고 이러면 화가 많이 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예, 화를 화를 좀 이제 누르고 모든 일에 좀 이렇게 침착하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정말 제가 너무나 또 사랑하는 오빠이기도 하고 사실 저는 옆에서 잠깐 샛길로 가자면 어, 꿈을 이루다가 서장훈 선수는 분명히 꿈을 이뤘었어요. 근데 다음 행보를 갔을 때 사실 제가 그 간극 사이에서 서장훈 오라버니, 서장훈 영웅님과 같이 사남일녀라는 어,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빠를 만났었는데 그때 그 꿈을 다 성취하고 난 뒤에 자, 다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을 할 때 서장훈 선수를 봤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이렇게 훌륭하게 어, 다 직업을 바꾼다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모든 에너지를 다 바꿔야 되고 내가 생각했던 모든 나를 싼 신념들을 다 내려놓고 바꿔야 되는 그것을 너무나 훌륭히 해낸 서장훈 선수에게 와, 정말 영웅이다. 사실 저는 서장훈 선수를 너무 좋아도 하지만 참 존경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박수 칠까요? <laughs> 네. 아, 셀프 컨트롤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요. 네. 어, 다시 돌아오자면 영혼 케어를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제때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세요. 본인이 잘한 것에 인색하지 마시고 어, 사실 한국 사람들은 자기에게 인색합니다. 예, 굉장히 자기가 잘한 거는 이 정도는 한 것도 아니지, 더 해야 돼 라는 말을 저도 늘 했었고 지기추상 대인 춘풍이라는 말로 저를 항상 옥죄었었습니다. 더 꼬챙이로 더, 더. 그 치열함이 좋은 작품을 만들기도 하지만 어떤 부분에서 저의 영혼에 생채기가 나는 것을 저는 몰랐었어요. 어, 정말 서릿발같이, 가을의 서릿발같이 차갑게 또 상대방에게는 정말 봄바람처럼 따뜻하게 하라는 말이었었는데 어, 그 서릿발 같은 잣대로 자신을 너무 학대하지 마시고 또 꿈을 쫓는 좀비로 살아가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때그때 과정에 충분히 보-, 사랑의 언어는 다 다르니까요. 본인이 느끼는 충분한 사랑의 언어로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릴 것은 어, 정확한 비전과, 아마 여기 계신 많은 영웅분들이 그러셨을 것 같은데요. 정확한 비전과 또 생생한 꿈을 매일 꾸시기 바랍니다. 그게 기도와 묵상으로든 명상으로든 생각으로든 뭐든지 좋습니다. 꿈꾸시고 또 그 안에 사랑이라는 마법과 같은 것을 한 스큼 넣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 먹고 잘 살고 잘 살자는 그런 것들은 이제 너무나 어, 힘이 들고 또 역설적으로 나의 꿈에 가기에도 너무 버거워진 세상입니다. 우리는 혼자 꿈을 이룰 수 없습니다. 같이 가야 합니다. 설사 꿈을 이루더라도 혼자 외롭게 있는 성공을 거두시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늘 건강하시고요. 꼭 꿈을 향해서 건강한 영혼육을 가지시고 어, 행복하게 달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